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제 저희는 2017년 11월 21일 현재 이제 9시 11분이야. 저는 이제 이쪽에 그 기타큐슈의 이제 고쿠라성의 입장료를 내고 들어오는 모습입니다. 지금 이제 저쪽에 개인이 350엔에서 두 명이 지금 이제 저희가 해서 이렇게 그 700엔을 내고 들어왔습니다. 오늘 시간이 일정이 짧기 때문에 매우 볼 수 있는 여건들이 정해져 있는 상태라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제 1층부터 5층까지 되어 있는데 4층에 5층까지는 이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또 이 성을 바라보고 한다는 것들이 매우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쪽에서 한 번씩 쭉 이렇게 보면서 이쪽 고쿠라성을 한번 내부를 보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쪽에 보면은 과거에 이쪽 모습들을 쭉 담아져 있고요. 역시 이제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이제 호랑이 상의 모습들을 또 보여주고 있고, 성 내부에서 같이 있던 옛날에 이제 이쪽에 갑옷들 포함해가지고 돼 있습니다. 일본 장수들이 실제 사용했던 것들 그렇게 해서 이제 포함이 되고 있고요. 이쪽은 뭐 하여튼 그때 당시 이제 옷류 아마 우리가 많이 봤던 부분이고, 이건 역사 시대를 이제 쭉 해서 내용들이고요. 이쪽에 이제 루트에서 코스를 또 쭉 이어지면 이쪽에 이제 당시 이제 역시 또 말 안장, 총 이런 것들 포함해가지고 쭉 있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. 그래서 짧은 내용이지만 쭉 보면서 이동을 그렇게 해가지고 1층 코스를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